오늘 말씀은 어떠한 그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딱 적혀 있다라기보다는 보게 되면 이게 하나하나의 격언과 같은 그러한 말씀들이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잘 들여다보게 되면 지혜와 우매를 비교하면서 어리석음을 비교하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도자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다 해서 전도자는 단순히 지혜가 더 좋다, 지혜가 훨씬 훌륭하다, 어리석음은 반드시 나쁘다, 그것만도 아닙니다. 우리가 잘 보게 되면 이 지혜에도 참 이게 참된 지혜인가라는 그러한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오늘 말씀입니다. 참된 지혜가 이 지혜와 어리석음에 대해, 우매에 대해서 말하지만 참된 지혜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참 이 아름다운 말씀 같아요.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좋은 향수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죽은 파리 한 마리가 딱 들어가갖고 그 향수 자체가 썩어져 버리게 되면 그게 향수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비싼 향수요, 정말로 엄청나게 좋은 냄새가 나는 그러한 것이라 할지라도 죽은 파리 한 마리면 그 향수로서는, 그 향수는 그 향수로서의 그러한 것을 다 망치겠는다라는 것이죠. 우매함이 바로 그렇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음, 우매함이 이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든다라고 말씀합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었지만 어떤 한 지혜자가 성을 구하는 그 지혜로서 그 성을 구하였다 할지라도 한 명의 우매자가 그 지혜자를 이렇게 막 이렇게 말하고 어리석은 말로써 그를 비난하고 함으로 말미암아 그 지혜자의 지혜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져 버리는 것. 그게 어디 이 사회에서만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죠. 우리가 100가지를 잘하였어도 한 가지 행동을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사람에게 신의를 잃기도 하고, 우리가 100가지를 잘 쌓았어도 한 가지를 우리가 그 잘못한 것으로 말미암아 그 나머지 모든 것들을 다 의미 없이 만들어버리는 게 바로 이 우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어디에 있다라고 말합니까? 우리 2절 말씀 보게 되면 오른쪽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오른쪽은 복된 길이요 축복의 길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구원의 길을 이야기하고, 이 왼쪽은 이 잘못된 길, 죄악의 길을 말할 때가 성경에서는 말하곤 합니다. 그러나 우매자들은 왼쪽으로 기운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왼쪽으로 기울겠습니까? 세상이 보기에는 우매자가 가는 길이 결코 나쁜 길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혜자와 우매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왜 우매자가 여기에서 우리 성경이 지금 우리 전도서에서 보는 것은 단순히 그냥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왜 우매자가 왼쪽 길로 가겠습니까? 그쪽으로 가게 되면 훨씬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혜자는 어떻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그 이익을 향하여서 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넓은 길은 가는 사람도 많고 넓어서 참으로 편안하지만 그것이 생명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넓고 편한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러한 길을 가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평안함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함의 길을 가는 것이 바로 이 지혜자들이 가는 그러한 길이라는 것이죠. 우매자는 어떻습니까? 지혜가 부족하여서 자기의 우매를 스스로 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4절 말씀에 보게 되면 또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의 그런 교훈이 있습니다. 주권자가 분을 일으키거든 내 자리를 떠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떠한 것에 대해서 잘못에 대해서 꼭 드러내는 것만이 지혜는 아닙니다. 때로는 덮어줄 수 있는 것이 사랑 아닙니까? 사랑은 큰 허물을 덮고 그 허물을 덮음으로 말미암아 어떻습니까? 우리가 또 다른 그 도움을 받는 것이 바로 인생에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보이는 것만 당장 나에게 이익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전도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참된 지혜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우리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 한 가지의 재난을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재난은 무엇이냐? 높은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입니다. 근데 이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은 이 주권자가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은 그러한 허물입니다. 주권자가 어리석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다 진짜 다 완전히 망해버리는 게 바로 이 어리석음 아닙니까? 이것보다 더 큰 재난이 없습니다. 오늘 전도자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한 가지 재난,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 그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 무엇입니까? 오늘 6절과 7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을 이렇게 말합니다. 우매한 자가 크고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 것. 또 우리 7절 말씀 보게 되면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 것. 우리 이 말씀만 보게 되면 개천에서 용나는 것을 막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정말로 그 지혜로운 자가 높은 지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리석은 자가 그 높은 지위에 올라가게 되면 사실은 그 다스림을 받는 그러한 모든 그 사람이나 그러한 나라라 그러면 나라, 회사라 그러면 회사가 다 그것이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종들이 말을 타게 돼도 이러한 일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참 이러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뭐 그 다른 것들은 뭐 저거 하지만 어젠가 그 인터넷에 보니까 미국에서 동성 결혼을 향하여서 허가하는 그러한 사인을 그 미국의 대통령이 하였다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의 대통령이 결코 어리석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 똑똑한 사람이죠. 많은 정치 경력이 있고 오랜 시간 동안 많은 것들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리석더라고밖에 저는 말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미국의 대통령은 적어도 그가 대통령이 될 때에는 성경에 손을 얹어놓고 맹세를 합니다. 내가 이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이렇게 나라를 다스리겠습니다. 근데 창세기 2장 말씀에서 말씀하는 게 무엇입니까? 남자와 여자가 한 가정을 이룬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기는 것이죠. 우리 전도서의 말씀은 단순히 지혜롭냐 똑똑하냐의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머리가 좋다라고 잠언의 말씀도 그렇죠. 전도서의 말씀도 지금도 그렇습니다. 단순히 머리가 좋냐 나쁘냐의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때로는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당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인기도 얻고 많은 그러한 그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는 세상의 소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좁은 길에 서는 것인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삶도 그렇죠. 우리가 여러 가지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올바른 일이 무엇인가 항상 기억하면서 바른 길에 서야 됩니다. 바른 길에 서야 돼요. 우리 8절 이후, 우리 8절과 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하게 하면 분명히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반대로 다 내가 해를 입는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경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어떻습니까? 짐승을 잡겠다라고 함정을 열심히 팠습니다. 아, 내가 그 사냥꾼이 함정을 잘 파갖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건 그 직업으로서 하는 것은 분명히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함정을 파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발을 삐끗해갖고 자신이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겁니다.
담을 허는 것도 그렇습니다. 내가 이 담을 이렇게 쫙 높이 됐는데, 아, 길을 내갖고 더 편한 길을 만들어야겠다. 근데 담을 열심히 헐면서 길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 담에서 뱀이 나옵니다. 뱀에게 물렸어요. 그러면 그게 도대체 무엇이 됐습니까? 유익을 얻겠다라 해갖고 담을 헐고 함정을 팠지만 오히려 그게 나한테 전혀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예측하지 못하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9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돌들을 떠내는 자. 이스라엘에 가게 되면 그 예루살렘 성전을 만들었던 그러한 돌을 구해냈던 그러한, 떠냈던 그러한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 가게 되면 이렇게 막 돌을 잘랐던 그러한 아직도 남아있는데, 야, 이것을 어떻게 잘라갖고 거기까지 가지고 갔을까 그랬는데, 근데 그 돌이 그 예루살렘 성전까지 짓기 위해서 움직이려면 그래도 한 6, 7km 정도는 그걸 운반해야 됩니다. 정말 굉장히 큰 돌들이 거기에 있거든요. 근데 그 돌들을 어떻게 떠서 거기로 다 가져갔을까? 때로는 그 돌들을 옮기면서 여러 가지 사고도 당하지 않았겠습니까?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나무를 막 벌목을 하는데 때로는 그 벌목하는 것으로 통하여서 상처를 입기도 한다는 것이죠. 예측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게 되면 이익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인생 속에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혜롭게 행하는 그러한 것들이 때로는 인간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지혜가 나쁜 것일까요? 오늘 전도서의 말씀은 결코 지혜가 나쁜 것이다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지혜가 어디에 좋은가라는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않게 되면 아무리 도끼질을 해도 나무가 제대로 베지겠습니까? 일단 나무를 자르기 위하여서는, 벌목을 하기 위해서는 도끼를 잘 갈아야죠. 톱을 잘 갈아갖고 잘 준비해 놔야죠. 지혜는 분명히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하며 편리하게 하며 성공하기에 유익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100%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지혜의 한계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무리 뱀을 잘 다루는 기술이 있고 피리를 잘 불어서 뱀을 잘 다룬다 할지라도 그 주술을, 이 뱀을 다루면서 어떤 공연을 하기 전에 이 뱀 이거 저희들 뭐 하게 되면 이 뱀 이렇게 뭐 가져가는 그거 딱 들다가 뱀이 나와서 확 물어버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그러한 지혜가 있는 이 술사라 할지라도 그 지혜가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지혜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지혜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오늘 전도서 10장 말씀은 지혜와 우매에 대하여서 말하지만 지혜도 한계가 있고 지혜에도 부작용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며 우리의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 이 세상 지혜의 한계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작용이 없고 한계가 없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만족시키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질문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면 그냥 용서하시지 왜 죄 없으신 하나밖에 없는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왜 용서하는 그러한 방법을 택하였느냐? 그것이 이상하지 않느냐라고 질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나라의 어떠한 판사가 자신이 사랑이 많다라고 하여서 나는 사랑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다 사랑해라고 하면서 판결을 하는데 이 판결에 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죄를 범한 사람이 수십 명을 살해하고 강도짓을 행한 연쇄살인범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나는 사랑이 많기 때문에 그냥 용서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랑이 많은 판사라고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결코 그렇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판사는 공의롭게 판정하지 못하였기 때문이고 공의가 없는 사랑은 결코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인 그 사람을 그냥 용서하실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공의를 어떻게 만족시키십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의 죄를 담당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모든 자의 죄를 용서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만족시키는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이 됩니다. 십자가는 어떤 부작용이 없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용서하게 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도 사랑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의 지혜와 사랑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이 지혜, 하나님의 이 사랑이 담긴 이 십자가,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얻는 줄 믿습니다. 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지혜, 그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지혜로운 길을, 평안의 길을 오늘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